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 씨름 5년차 당진중학교를 졸업했죠.
네.
금년도 학산배 이체급 개인전 3회 입상한 전적을 갖고 있는 이용욱 선수입니다.
팀전적 2대1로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가 역전에 성공 가운데 용장급 선수들입니다.
네. 두 선수가 똑같이 1학년 학생들입니다. 자, 7개 체급의 선수들의 모두 비춰지고 있는데 앞쪽에서 선수들이 좀 잘 해줘야지만 뒤쪽에 무거운 체급의 선수들이 부담이 덜합니다.
네 번째 선수들인데요. 85kg 이하 선수는 현일고등학교 1학년의 장민규, 공주생명고등학교 1학년의 이용욱 선수입니다.
첫 번째 판. 자, 돌렸습니다.
자, 돌림배지기 성공시킵니다.
돌림배지기! 돌림배지기! 이용욱 선수의 돌림배지기 성공!
자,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 각대성 감독이 지금 1, 2학년만 해도 한번 해볼 만합니다. 고 이야기를 했는데 해볼 만한
아, 네.
시작과 동시에 반대 동시에 돌림배지기를
게 아니고 지금 펄펄 날고 있어요.
지금 1, 2학년 선수들로만 구성되어 있는데 기량이 뭐 지금 1학년답지 않은 그런 아주 공격적인 매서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.
성공시키는 이용욱 선수 1대0으로 먼저 앞서갑니다.
자, 이런 과감한 공격, 과연 이 선수들이 3학년에 갔을 때 심적 부담감을 안고 했을 때는 이런 공격력을 보여줄까 할 정도로 의심스러울 정도로 잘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첫 판을 돌림배지기로 장식하는 이용욱 선수입니다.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고요. 박팔용 회장의 모습 보이고요.
자, 또 이곳 또 강원도 씨름협회 회장을 역임하셨던 오원일 회장님의 모습도 보이시, 그리고 오늘 또 뭐
예.
자루메틱 춘천시에서 펼쳐지고 있는 제5회 춘천소양강배 전국장사씨름대회 고등학교부 단체전
우리 천하장사 왕년에 우리 인간기죽이 이봉골 장사, 우리 또 홍보이사님
김자열 홍보.
준결승전 두 번째 경기 청사파 경상북도 현일고등학교, 홍사파 충청남도
뭘 열심히 하신다고 지금 고개를 숙이고 있는 <laughs> 김자열 홍보이사님이십니다.
예.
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.
많은 분들이 이 대회를 위해서 또 노력을 해주셨기 때문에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 대회인 것 같습니다.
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가 팀전적 2대1로 역전을 시킨 가운데 네 번째 용장급 선수들 양팀 1학년 선수들이 맞붙었습니다.
용장급 첫 번째 판은 이용욱 선수가 돌림배지기로 가져갔습니다.
자, 강원도도 이름만 들으면 내놓으라 하는 장사들이 많이 배출되었어요.
첫 번째 판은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 이용욱 선수가 돌림배지기를 성공시켰습니다.
네.
강원도 삼척의 홍연욱 장사, 동해의 유영대 장사, 또 평창의 염원준 장사, 또 남동아 장사, 또 철원의 정민혁 장사, 또
1대0으로 먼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.
남동아 장사는 이제 춘천 씨름협회 또 부회장으로 있죠.
그리고 또 한림대학교 감독으로도 재직하고 있죠.
예. 그렇죠.
자, 또 이곳에 또 그 앞서서 은기영, 영월의 은기영 장사, 또 강릉에 조금 전에 보았던 오원일 장사, 정말 강원도에도 많은 장사를 배출한 곳이 또 이곳 강원도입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두 번째 판. 자, 이번에도 이용욱 선수가 번쩍 들었는데 밀어치기.
두 번째 판 역시 돌림배지기를 성공시킵니다.
아, 이용욱 선수의 근력이 상당합니다.
배지기를 시도하자 장기전 자세를 취하던 장민규 선수에게 배지기를 끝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.
힘이 느껴지는 그러한 두 번째 판이 됐는데요. 2대 0으로 용장급을 가져가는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입니다.
자, 역시 각대성 감독이 이용욱 선수가 힘을 유지하는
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 이용욱 선수가 2대0.